깨달은 건 뭐냐? 이 생각하는 거를 행할 행자, 마음심자, 행심이라고 그러는데, 행심. 이 행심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나 보니까 그 행동하는 마음의 속에 성품 성자, 마음심자, 성심이라는 게 있던 걸 알았어요. 그래서 그 성심을 보는 걸 견성이라고 그래요. 그럼 성이라는 게 뭐냐? 이 모든 법에는 법의 성이 있다. 이걸 법성이라고 그러고, 모든 중생의 생각이 많은데 그 생각 속에는 본성이 있다. 이걸 심성이라고 그래요. 심성. 그리고 부처님이 성불을 했는데 그 성불한 부처님의 본성이 뭐냐? 이걸 불성이라고 그래요.